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수험 생활 중에 친구 관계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리 공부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라고 해도 친구는 정말 중요한 존재잖아요. 그리고 친구 관계가 제대로 유지가 안 되면 이제 공부도 손에 안 잡히고 엄청 많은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험 생활을 하면서 이제 친구 관계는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하고 생각했던 부분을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일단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공부를 같이 열심히 하는 친구를 사귀는 게 좋아요. 노는 거 좋아하고 이런 친구들과 사귀게 되면 공부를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 공부하고 있는데 방해하거나 장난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를 사귀어서 서로 공부에 관련해서 트러블 같은 거 전혀 생기지 않고 오히려 서로 도와주고 지지해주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원래 친구들이랑 손절해라 <laughs> 이런 게 아니라 그 친구들한테 이제 진지하게 말을 꺼내보는 거죠. 내가 이러이러한 목표가 생겼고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한다. 그래서 내가 이제 학교 생활 중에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잘 못 놀러 나가고 해도 이해를 해줘라 이런 식으로 해서 관계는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진지하게 말을 꺼냈는데도 장난으로 치부하고 그러면은 서서히 그냥 좀 선을 긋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 유지를 위해서 친구들이 어디 놀러 가자고 했는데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다 이런 <laughs> 고민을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제 생각은 이래요. 놀이공원을 꼭 같이 가야지 친분이 유지되는 것도 아니고 방탈출을 같이 해야만 친구 관계가 유지되는 건 아니잖아요. 등하교를 같이 하면서 편하게 대화를 나눈다든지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고민들 서로 털어놓고 농담도 하고 이런다든지 그런 식으로 꼭 굳이 거창하게 시간을 내지 않아도 친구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부 시간은 늘리고 싶은데 친구들과 노는 것도 포기할 수 없고 이런 상황이라면 굳이 시간을 내서 어떻게 같이 노는 거 이런 게 아니더라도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친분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본인의 태도를 좀 둥글게 둥글게 유지하고 좀 친절하게 지내고 이러는 것만으로도 두루두루 다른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학교 생활을 하면서 많은 친구들이랑 원만하게 다 관계를 유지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별거 없고 그냥 제가 한 건 뭐냐면 친구가 공부에 관련해서 질문을 하면 거기에 친절하게 답변해주고 대화할 일이 있으면 좀 부드럽게 대해주고 뒷담화 이런 거 안 하니까 친구들도 저를 똑같이 잘 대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모두를 적이라고 생각하고 아, 앞에 있는 애 점수보다 잘 받아야지 이러면서 피 튀기게 공부하고 이런 것보다는 다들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 동료들이고 함께 도와가면서 서로서로 잘 되도록 돕자 이런 식으로 대하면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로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적절히 친구 관계를 잘 유지해서 공부와 친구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시길 바랍니다. 안녕.